아빠는 오늘 인생을 조금 더 산 인생 선배로서 오늘 새로운 것을 향하여 첫 발을 내딛는 태환이와 희나에게 몇 가지만 부탁하고자 한다. 사랑하는 우리 딸 희나야. 희나가 대학교 1학년 때 태환이를 처음 사귄다는 말을 듣고 아빠의 가슴이 뭔가 뻥 뚫린 것 같은 마음에 혼자 술을 기울인 적도 있었단다. 어리니까 헤어질 수도 있다는 생각도 했었다. 그런데 한 해 한 해가 지나면서 둘이는 헤어질 수가 없는 끈끈한 가족이 되어가는 것을 느꼈던 것 같다. 그렇게 벌써 10년, 10년이면 강산도 변한다는데 너희들은 변하지가 않더구나. 물론 그동안 싸우는 것도 많이 보고 어려운 시간을 보내는 것도 봤지만 서로의 믿음이 있는 것 같아 보기가 좋았단다. 하지만 결혼을 하고 나면 지금보다는 더 새로운 어려움이 닥칠 수도 있을 것이다. 눈 보지 마세요. <laughs> 그 또한 지금처럼 서로 믿음을 가지고 서로 의지하면서 어려움을 헤쳐나가면 반드시 새로운 희망이 올 것이라고 아빠는 생각을 한다. 서로 믿고 서로 의지하기를 다시 한번 부탁한다. 사랑하는 우리 딸 희나야. 희나는 어릴 때부터 많이 웃기도 하고 많이 울기도 하는 감정에 솔직한 아이였던 것 같다. 지금도 그런 것 같구나. 너희들은 10년간 연애를 했지만 자라온 환경과 성격이 다른 두 사람이 부부라는 인연의 테두리 안에서 하나가 되는 과정은 생각보다 쉽지만은 않을 것이다. 솔직한 감정이 때론 서로 간에 갈등을 일으킬 수 있으니 서로 가까이 있을수록 서로를 존중하고 서로의 다름을 이해할 수 있도록 끊임없는 노력이 필요할 것이라는 생각이 든다. 사랑으로 이 모든 것을 덮을 수 있는 소중한 시간들을 만들어가기 바란다. 사랑하는 우리 사이 태환아, 천길 낭떠러지는 알아도 여자의 마음은 알 수 없다는 말이 있단다. 살다 보면 도저히 이해가 안 되는 일 때문에 괴로워할 때가 많을 것이다. 그럴 때는 내가 뭘 잘못했는지 라는 고민은 하지 않았으면 한다. 희나가 하는 일을 이해하려고 하지 말고 무조건 옳다고 생각하고 따라주는 것이 좋을 것 같구나. 언젠가 시간이 흐르면 다 이해가 될 것이기 때문이란다. 잘 기억하기 바란다.
너희들은 언제나 서로 사랑하고 화목한 가정을 꾸릴 수 있을 것이라고 믿는다. 서로 한평생 언제나 행복하기를 바란다. 그리고 사랑한다.
오늘 제 아들 결혼식을 치르게 되니 30년 전 저의 결혼식도 떠오릅니다. 꽃처럼 아름다웠던 신부는 지금은 중년 부인이 되었고 저도 많이 늙었습니다. 세월은 너무나 빠른 듯 하지만 살아오면서 정말 많은 일들이 있었습니다. 즐겁고 행복했던 순간도 있었지만 때로는 아프고 힘든 고통의 순간도 있었습니다. 돌이켜보면 결혼이란 과정이 있었기 때문에 그 힘든 순간순간을 이겨낼 수 있지 않았나 생각합니다. 행복할 때도 같이 행복해하고 슬플 때도 같이 슬퍼하고 아플 때도 같이 아파해주고 영원히 같이 살아갈 것을 약속하고 결혼을 하기로 했습니다. 지금의 작은 출발에 이해와 노력의 시간이 더해지면은 보다 큰 결실을 맺을 수 있을 것이라 확신하며 이 자리에 계신 모든 분들 앞에서 이 두 사람이 부부가 되었음을 선언합니다. 2023년 2월 4일 신랑의 아버지 공진식. 감사합니다.